하나님, 오늘 아빠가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. 오늘 큰아빠랑 얘기하면서 담배를 피는데 어, 아빠가 담배 피다가 쓰레기통에 담배꽁초를 버릴 수 있게 해주시고, 아빠가 담배를 끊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어, 반성할 수, 반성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, 오늘 아빠가 담배를 피러 밖으로 나갑니다. 그리고 나쁜 사람 안 만나게 해주시고, 그리고 아빠가 어, 담배를 끊도록 해주셔, 끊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예수님이 아빠를 지켜주시고 저, 저 가족들 모두 담배 냄새를 안 맡고 잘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. 하나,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